이건 이천십팔 년 내가 중삼 때 실제로 겪은 일이야. 믿기 어렵다면 안 믿어도 돼. 하지만 나는 아직도 그날을 생생히 기억해. 그땐 봄이었고 생기부 채우려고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던 시기였어. 그러다 혼자 사는 어르신 댁에 가서 청소해드리는 봉사가 눈에 띄었고 친구랑 같이 신청했지. 우리가 간 집은 꽤 컸어. 다세대 주택인데 외관도 멀쩡했고 마당도 있었어. 여기 혼자 산다고? 좀 이상했지. 문을 열어준 건 생각보다 정정한 육십 대 초반쯤의 할아버지였어. 우린 마당 청소랑 텃밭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한 사십 분쯤 지났을까? 할아버지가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시는 거야. 밥 먹자고. 계속 권하시길래 정중히 사양했더니 이번엔 방 청소를 해달라고 하셨어. 계속 안으로 끌어들이는 느낌이 들었어. 그래서 우린 밖에 일 마저 하겠다며 피해 있었지. 그때 친구가 갑자기 날 불렀어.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"야, 이리 와봐" 하면서. 따라가 보니 창고 문이 자물쇠로 잠겨 있었고 틈이 한 오 센티미터쯤 벌어져 있었어. 그 사이로 마네킹처럼 생긴 뭔가가 보였는데 자세히 보니 사람 같았어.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악취가 풍겼어. 진짜 살면서 처음 맡아본 냄새였어. 친구가 떨면서 말했어. "야, 저거 사람 같아." 순간 너무 무서웠어. 도망쳐야겠다 싶어서 조용히 빠져나가려는데 할아버지가 우리 쪽으로 걸어오고 있었어. 그 눈빛 뭔가 감시당하는 느낌이었어. 나는 인사만 대충 하고 도망치듯 나왔는데 친구가 없는 거야. 심장이 철렁했지. 잠시 후 친구가 울면서 뛰어나왔어. 너 나가고 나도 나가려는데 할아버지가 내 손목을 잡고 혹시 창고 갔냐고 묻는 거야. 냄새 심해서 못 쓰는 곳이라면서 말투가 떠보는 것 같았어. 그래서 난 그냥 모른다고 하고 다음에 청소해드릴게요 하고 도망쳤어. 며칠 뒤 부모님이 하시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동네에서 실제로 육십 대 남성이 같이 살던 사람을 살해하고 시신을 집에 유기한 사건이 있었대. 그 피해자는 자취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가족도 멀리 살아서 실종신고가 늦었대. 우리가 본 그 창고, 그 냄새. 진짜 그 사람이었을 수도 있어. 그리고 그날 있었던 일은 아직도 나랑 내 친구만 알고 있어. 그때 친구가 연기 못했거나 우리가 틈 사이를 더 봤다면 우린 지금 여기 없었을지도 몰라.